이번 강의에서는 한국의 경제성장과 소득 불평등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경제는 개항 이후 빠르게 변화하였습니다. 여러 가지 어려움을 겪기도 하였지만 전반적으로 보면 빠르게 성장하였습니다. 그리고 한국 경제의 빠른 성장은 소득 불평등이라는 문제를 마주하게 만듭니다. 과거에 가난한 한국에서는 모두가 가난했기에 상대적으로 큰 문제가 되지 않았지만 빠른 경제 성장은 가난한 사람과 새로운 산업과 기술로 자본을 축적한 사람의 격차를 매우 크게 만들었습니다. 경제성장을 이룩한 국가는 이러한 소득 불평등을 해결해야 하는 과제를 마주하게 됩니다. 많은 경우 노동자들에게 일정 수준의 복지 혜택을 제공하고 계속적인 경제성장을 선택하는 방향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소득 불평등의 경우에도 여러 가지 가치적 평가와 정치적 쟁점들이 섞여 있어 많은 논쟁의 여지가 발생하게 됩니다. 어느 정도까지가 감당할 만한 소득 불평등인지에 대해서는 쉽게 결론을 내릴 수 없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이번 시간에도 가치적 평가보다는 설명에 중점을 두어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한국의 소득 분배에 대한 연구들은 식민지기 이후 산업화를 시작하는 천구백육십 년대 초반까지 한국의 소득 분배 상태가 비교적 평등하였다는 결론을 내립니다. 새로운 기술로 고부가가치 물품을 생산하는 중화학 공업화가 본격적으로 이루어지기 시작한 것은 천구백육십 년대 이후였습니다.
따라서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 한국의 경제적 상황에 대해 고려하고 그 이후에 빠른 경제성장을 감안한다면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 한국의 소득 분배 상태가 비교적 평등하였다는 결론은 대체로 받아들여집니다. 식민지기를 거친 후에 토지개혁을 통한 농지의 재분배가 이루어졌고 한국전쟁으로 인한 인적, 물적 파괴는 부의 집중을 일정 수준에서 억제하는 결과를 가져왔습니다. 농지개혁은 농업 중심의 사회에서 소득 불평등의 주요한 원천인 토지 소유에 제한을 가하였습니다. 소작농의 비율은 매우 낮아졌고 지주의 부는 크게 감소하고 농촌의 소득 수준과 생활 수준은 상당히 향상되었습니다. 공업화가 본격화되지 않아 상대적으로 소득 분배가 평등한 농업 부분이 산업의 주를 이루었다는 것도 소득 분배가 악화되는 것을 억제하는 주요한 요인이었습니다. 물론 이 시기에도 소득의 분배가 완벽하게 평등하였던 것은 아닙니다. 누군가는 토지를 더 많이 소유하고 있었고 누군가는 일본 식민정부가 남기고 간 재산을 쉽게 불하받아 경제적 이익을 취합니다. 그리고 한국전쟁 기간에 상대적으로 부를 더 축적한 사람들도 있었습니다. 따라서 그러한 사례들에 집중한다면 소득이 불평등하다고 말할 여지는 얼마든지 있습니다. 하지만 다른 나라와 비교를 해보고 중화학 공업화가 진행된 이후에 소득 분배와 비교해 본다면 상대적으로 평등한 소득 분배가 이루어졌다는 것에 대해서는 국내외 학자 대부분이 동의할 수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이러한 평등한 소득 분배는 매우 낮은 소득 수준에서 이루어진 것입니다. 매우 낮은 소득 수준에서의 평등한 소득 분배는 광범위한 빈곤의 존재를 의미하기도 합니다. 광범위한 낮은 소득 수준은 한국전쟁을 거치며 한층 심화되었습니다. 사실 당시에 중요했던 것은 광범위한 빈곤에서의 탈출이었지 평등한 소득 분배는 아니었습니다.
대부분의 사람들이 가난한 상황에서 몇몇 사람들이 좀 더 높은 소득 수준을 보이는 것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될 여지가 많지 않았습니다. 소득이 완벽하게 평등한 경우는 사실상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을 모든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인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소득 분배가 사회적으로 문제가 되는 것은 매우 낮은 소득 수준에서 탈출하고 경제적 성장을 이루어낸 뒤에 경제적 위기가 찾아오는 경우입니다. 경제적 위기는 성장과 함께 찾아오는 불평등을 더욱 도드라져 보이게 만들기 때문입니다. 비슷하게 가난했던 사람들 중에 부자들이 나타나게 되고 경제적 위기 상황에서 가난한 사람들은 생계를 걱정해야 하는데 부자들의 생활 수준에는 큰 차이가 없거나 오히려 향상되는 것이 나타나게 되면 불평등은 사회적으로 더욱 중요한 문제로 부각되게 됩니다. 또한 천구백육십 년대 이전에는 농지의 분배만이 아니라 교육을 통한 인적자본의 분포도 상당 부분 평등한 소득 분배에 기여하였다고 판단됩니다. 해방 이후 교육 기회는 크게 확대되었고 이는 한국에서 대규모의 인적자본을 형성하고 그 분포를 평등하게 하는 데 기여하였습니다. 교육 기회는 비교적 평등하게 제공되었고 인적자본의 차이로 인한 소득 격차가 나타나는 데는 상당한 시간이 소요됩니다. 따라서 인적자본의 확대는 산업화의 기반이 되었지만 소득 불평등의 확대로 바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한국의 지니계수를 보면 한국의 소득 분배는 천구백육십오 년 중반에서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까지는 오히려 개선되고 있는 것이 관찰됩니다. 지니계수는 소득 불평등을 측정하는 방법으로 많이 사용되고 있는데 모든 사람이 동일한 소득을 가지는 경우에는 영의 값을 가지고 불평등이 증가할수록 수치가 증가하여 한 명이 모든 소득을 독점하는 경우에는 일의 값을 가지게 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한국의 지니계수는 영 점 삼사삼 정도로 추정되는데 천구백칠십 년에 지니계수는 영 점 삼삼이로 감소하는 것으로 추정됩니다.
물론 이러한 지니계수의 추정치는 연구 방법과 자료 그리고 소득 추정 방식에 따라 달라지게 됩니다. 이 강의에서는 불평등을 측정하는 수학적 지표로 지니계수를 사용합니다. 하지만 지니계수의 변화는 해석에 큰 무리가 없는 범위에서만 설명을 드리고자 합니다. 예를 들어 천구백육십오 년에 지니계수가 영 점 삼사삼에서 천구백칠십 년에 영 점 삼삼이로 감소하는 것은 감소했다는 것도 중요하지만 당시의 경제 상황을 볼 때 경제 성장이 어느 정도 이루어지고 있는 상황에서 크게 증가하지 않았다는 점이 더 중요합니다. 다시 말해 지니계수는 연구 방법과 자료 그리고 소득 추정 방식의 영향을 받기 때문에 다른 방식을 쓰면 소폭 감소가 아닌 소폭 증가의 결과가 나오게 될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당시의 경제성장 등을 고려해 볼 때 지니계수가 대폭 증가하지 않았다는 것은 경제가 성장하는 상황에서 소득 분배에 상대적으로 문제가 적었다고 해석하는 데는 큰 문제가 없다는 것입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에 이르는 시기에 소득 분배가 악화되지 않은데 기여한 요인은 도시 지역에서의 분배 개선이었습니다. 이 시기에는 노동집약적인 수출 산업의 급속한 팽창으로 고용이 크게 확대되고 고용 확대가 저소득층에 혜택을 주는 효과가 발생하였던 것으로 판단됩니다. 산업화의 진행은 농촌에서의 유휴 인력을 도시에서 흡수하여 농가 실업률을 크게 감소시키게 됩니다. 그리고 도시의 가난한 하위 가구의 소득 비중을 높이는 효과를 가져옵니다. 천구백육십오 년 농촌과 도시의 평균 소득은 거의 같은 수준이었는데 천구백칠십 년대가 되면 농촌의 평균 소득은 도시의 평균 소득의 삼분의 이 정도 수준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이처럼 농촌 소득이 도시 소득에 대하여 감소하는 것은 소득 분배의 악화 요인입니다. 하지만 산업화로 농가 실업률이 감소하고 도시에서의 고용시장이 보다 효과적으로 작동하면서 경제성장으로 인한 긍정적인 효과가 불평등의 악화 요인을 상쇄하는 것이 관찰됩니다.
또한 소득 격차 악화의 주요 요인인 도시 지역에서의 임금 격차 또한 크게 나타나지 않고 있습니다. 한국의 소득 분배는 지니계수를 기준으로 보면 천구백칠십 년대에 악화되다가 천구백팔십 년대에는 개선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천구백칠십 년 영 점 삼삼이였던 지니계수는 천구백칠십육 년 영 점 삼구공으로 대폭 상승하게 됩니다. 천구백팔십 년에는 비슷한 수준을 유지하다가 천구백팔십팔 년에는 영 점 삼삼육으로 다시 대폭 하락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소득 분배의 악화는 지속적인 경제성장의 효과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산업화가 상당 부분 진행되면서 도시에서 농촌 실업 인구를 흡수하는 것이 한계에 달하고 고학력자 등 고급 인력에 대한 수요가 증가하면서 학력 간, 직종 간 임금 격차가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또한 경제성장이 자본집약적인 대기업 중심으로 이루어지면서 저소득 근로자의 일자리 창출이 적어지고 근로자 사이에 임금 격차가 확대되기 시작합니다. 도시지역에서 농촌 실업 인구를 흡수하는 경제성장의 긍정적 효과는 줄어들고 불평등을 악화시키는 다른 요인인 도시지역에서의 임금의 격차가 확대되기 시작하면서 불평등이 증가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를 거치며 논쟁의 여지는 있지만 한국의 소득 분배는 다시 개선되는 모습이 보여집니다. 이는 도시지역 내의 교육의 상향 평준화로 임금의 격차가 다시 줄어들기 때문입니다. 해방 이후 확대된 교육기회는 도시지역에서 교육 수준의 상향 평준화를 가져오게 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 초반에는 전체 근로자의 육십 퍼센트 이상이 초등학교만을 졸업한 상황이었지만 천구백팔십 년대 후반에는 초등학교만 졸업한 사람은 크게 줄어들고 고등학교까지 졸업한 사람이 크게 증가합니다. 저학력 근로자가 줄어들자 저숙련 근로자의 공급이 줄어들게 되고 저숙련 근로자의 임금은 공급 감소로 인해 상대적으로 상승하게 됩니다. 공급이 줄어드니 임금이 상승하는 것입니다.
고학력 근로자가 늘어나자 고학력 근로자의 공급이 증가하게 되고 고학력 근로자의 임금은 공급 증가로 인해 상대적으로 하락하게 됩니다. 공급이 증가하니 임금이 줄어드는 것입니다. 교육의 상향 평준화는 오히려 공급이 줄어든 저숙련 근로자의 임금을 상대적으로 상승시키고 공급이 늘어난 고학력 근로자의 임금을 상대적으로 하락시켜 임금 격차를 축소시키고 소득 분배를 개선하는 효과를 가져오게 됩니다. 한국의 소득 분배를 살펴보면 다양한 요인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소득 분배가 변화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지니계수를 기준으로 보면 한국의 소득 분배는 천구백육십오 년과 천구백팔십팔 년에 큰 차이가 없고 오히려 약간 하락하여 개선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그 기간 매우 빠른 경제성장을 이룩했음을 고려하면 경제성장으로 인한 소득 불평등의 문제를 상대적으로 덜 겪었다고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결과가 나타나게 된 것은 경제성장으로 인한 긍정적 효과와 교육의 확대로 인한 교육의 상향 평등화가 농촌 지역의 소득 감소나 도시 지역의 임금 격차 확대와 같은 경제성장의 부정적 측면을 상쇄하였기 때문이라고 판단됩니다. 천구백육십오 년에서 천구백칠십 년까지 일어난 소득 분배의 개선은 도시 지역의 고용이 확대되며 농촌 지역의 유휴 인력을 흡수한 경제성장의 결과라고 판단됩니다. 천구백칠십 년대에는 임금 격차의 확대로 소득 분배가 악화되지만 천구백팔십 년대를 거치며 교육의 상향 평준화로 임금 격차가 줄어들며 소득 분배가 다시 개선되는 모습이 관찰됩니다. 한국의 경우에는 상승과 하락이 있었고 문제의 해결에 시간이 걸리긴 하였지만 천구백팔십팔 년에 지니계수를 기준으로 판단하면 경제성장으로 인한 불평등이 크게 확대되지는 않고 있음이 관찰됩니다. 물론 지니계수가 불평등을 측정하는 절대적 기준이 되는 것은 아니지만 다른 선진국들에 비하여 불평등의 문제를 상대적으로 덜 겪었다는 판단을 내리는 것에는 큰 무리가 없어 보입니다.